안녕하세요. 로또사나이입니다. 오늘도 당첨 잘, 잘 되는 시간대 가서 자동으로 구매하였습니다. 자동 살 때는 아침 아홉 시부터 오전 열한 시 오십구, 오십구 분까지 자동이 유리하고요. 오후에는 오후 한 시부터 오후 네 시 오십구 분까지 자동이 아주 유리합니다. 자동을 살펴보겠습니다. 자동 이것도 두 개씩 있는 번호 여섯 개 딱 나왔습니다. 삼 번, 사 번, 팔 번, 십육 번, 삼십오 번, 사십오 번 추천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 거 이, 팔, 삼, 오, 삼, 팔, 사, 이, 사, 사 조금 수정한다면 지금 짝수가 다섯 개, 다섯 개라서 한 개 정도 수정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이, 팔, 삼, 오, 사, 이, 사, 사. 사사를 삼구로 수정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삼팔, 삼구, 사이, 이팔, 삼오, 삼팔, 삼구, 사이 추천합니다.
그리고 옛 속담처럼 한술에 배부르야 라는 속담처럼 로또도 마찬가지로 한 번의 당첨 가능성은 낮습니다. 그래서 삼, 사, 팔, 일, 육, 삼, 오, 사, 오 요거 해봐야 천원이지 않습니까? 천원짜리를 당첨, 당첨될 때까지 계속 밀고 가면은 유리합니다. 그리고 이거는 스피드또 이천 원짜리가 당첨이 잘 됩니다. 만원짜리도 잘 나오고요. 천원짜리도 잘 나오고 오억짜리도 잘 나오고 그렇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